지금은 친구야,
응?
버스 그 들어간 지, 회사 들어간 지 얼마나 됐는데?
회사 들어간 지 칠 개월 됐지, 칠 개월.
와, 산은 하바스 뒤에 있는 금정산이고 아마 왕복 왕복 한 1시간 걸릴기야. 그러면 니랑 산 좀 많이 타야 되는데.
음, 그래, 좀 자주, 내가 시간 되, 되면 운동해야
아, 갑자기 자전거 이야기 나오니까 혼자 경주 첨성대 갔던 거 생각나네.
아, 대단하더라, 니 그때. 아,
첨성대. 하바스에서 출발해갖고
진짜 보, 보통 그게 아니잖아. 혼자서 간다는 게.
하바스에서 출발했는데 그때 식단이 뭐였냐면 소고기 우둔살로 우둔살이랑 찹쌀 으깨가지고 주먹밥을 만들었어. 주먹밥 존나 크게 다섯 개를 만들어가지고 생수 사가지고 이제 출발했지, 경주로.
대단한? 음,
국도 타고. 지금 금정산 금정산 최단 코스네. 제이십칠 등산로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 이제 간월재 갔다 이거 니랑.
풋살, 풋살은 또 그,
야, 그럼 축구가 빡세나 풋살이 빡세나 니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는 풋살이 조금 더 힘든 것 같은데.
풋살이.
음,
아, 저번에 선수들이랑 부산 왔을 때 풋살 했는데 와 진짜 힘들더라.
음, 계속 움직여야 되니까.
어, 약간 인터벌 느낌 들더라.
음.
음, 요새 웨이트는 뭐 어떤 스타일로 운동하는데? 니 원래 니는 니는 크로스핏 스타일로 운동하는 게 아니라 약간 자극 위주로 하지.
일단은 뭐, 나는 일단은, 그렇지. 헬스.
그럼 요새 뭐 몇 분 하래?
헬스지, 헬스. 나는 몇 분할이 아니고, 일단 오전반 할 때는 맨날 갈라 하는데, 이제 오후반 하면, 하면은 마쳐가고 좀 피곤하거든.
응. 어. 응. 어. 어. 어.
그러면 한 이, 삼 일에 한 번, 거의 이틀에 한 번, 한 번 간다 보면 돼.
아, 이틀에 한 번 웨이트 하네.
응. 운전
오버반 할 때는 그러면 아침에 운동 안 하고,
아침에 내가 해봤어.
어. 네.
해보니까 너무 힘들어. 운전할 때 지장이 있더라고.
지장이 있구나. 아, 운전하고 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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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생각을 바꿨지.
근데 니가, 니가 이제, 어.
어, 종원아, 이, 이 뭐, 나쁜, 안에 나쁜 이게 싹 빠져나간 느낌.
응. 응. 아, 니랑 산에 오니까 진짜 좋네.
최고다. 와, 진짜 최고다.
공기 자체가 다르다. 자, 좋고 생각보다 등산객들이 많다, 맞- 맞지?
어, 어.
좋네.
세상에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맞아.
우리, 우리만 열심히 사는 게 아니라 다 이제
음, 그래.
이런 데 와가지고 또 동기부여도 받고 좋은 기운도 얻고.
음, 마음의 정리가, 정리가 되지, 이런 데 오면.
그러니까
맞지?
난 사실 요즘에 좀 내 훈련에 대해서 만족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일부러 스쿼트를 매일 한다 이가.
음, 음,
스쿼트 매일 하면서 느낀 게 내가 무릎이 진짜 약해, 약하단 말이야.
음,
그래서 조금만 무리해도 금방 무릎이 아프고 이랬거든.
음,
근데 스쿼트를 나는 요즘에 매일 하고 있어.
음,
내 루틴이 좀 특이한데 스쿼트를 매일 하고 나서 내가 달라진 점이 뭐냐면 확실히 무릎이 튼튼해졌고, 그리고 매일 하는 스쿼트가 나는 그러니까 매일 무겁게 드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월요일 날은 무겁게 들고 화요일 날은 좀 강도를 낮춰.
음, 음, 그렇지. 매일 무겁게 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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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좀 피로가 많이 쌓이잖아.
그렇지.
한 삼 일 연속으로 스쿼트 하게 되면.
음, 음,
그럼 그때는 맨몸 스쿼트나 아니면 뭐 캐틀벨을 이용해서 이제 좀 자주자주 자극해주고 있거든.
아, 음, 음,
근데 그거 하면서 느낀 게 확실히 무릎 통증도 많이 줄어들었고 훨씬 옛날보다 관절이 더 건강해진 느낌.
음, 음,
근데 내가 하는 스쿼트는 이거지. 매일 하되 어, 강도 조절을 해서 어, 자주자주 그 근육을 써준다는 의미의 스쿼트거든.
조절하면서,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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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새 뭐 이렇게 등산하고 해도 솔직히 관절이 오히려 더 좋아진 것 같아.
음, 그래, 네가, 네가, 어, 네가, 네가 그, 네 몸을,
이게 강도 조절이 진짜 중요한 것 같다. 그래서 내 친구 땀이 살짝 나는데, 어, oh my god, 얼음 물 없는데 덥다 더워. 이, 이 가방이 좋은 점이 뭐냐면 포디움에 새로 나온 거다 이거.
아, 신상이야?
이번에 여기 크루 됐거든.
어, 오, 음,
포디움 크루 이기 됐는데 내가 원래 이제 평소에 크로스핏 하면서 이제 이 브랜드 거를 샀었어.
음,
꾸준히 사고 있는데 좋은 점이 뭐냐면 우리 보통 땀 흘리고 운동복 있잖아.
음,
안에 같이 넣으면 막 도시락 싸온 거랑 섞이잖아. 근데 여기 운동복 넣는 칸이 따로 있어.
아, 아, 따로 있네.
나도 처음 봤어.
오, 괜찮네. 아니, 수납할 게 엄청 많네. 맞지?
그러니까 땀내, 그러니까 우리가 따로 막 운동복 들고 다니기 어렵다 이거.
음,
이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수납할 게 엄청 많아.
어, 나도 처음 봤어. 아, 대단하다.
고.
하나도 안 춥다. 하나도 안 추워. 유튜브.
그건 내가 옛날부터 니 보고 빨리 해야 되는데.
응. 뭔가 좀 항상 좀 역, 좀 파이팅 있게 살긴 하는데 그 일상을 갖다가 옛날부터 담긴 담아야 된다 생각만 갖고 있었거든.
빨리 했으면 좀 나았지. 그렇지. 근데 시작하기가 조금 뭐든지 어렵지, 맞지?
근데 막, 아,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일단은 뭐
어렵지. 근데 부딪혀봐야 돼.
뭐든지 처음에는 다
왜냐면 요즘에 그 느낌
특히 겨울산이라서 그런가 공기가 차다 이가.
차지.
찬데 그 상쾌한 느낌이 달라 달라.
그렇지. 우리가
미군 복장인가?
완전 미군이지. 니 바로 신발부터 해가지고
아니 근데 코디는 코디는 맞다 이가.
코디는 맞네 그래.
어울리긴 어울리나?
어, 어울리는데
왜 옷을 잘못 샀네.
누가 누가 보면 니 미군이란단 말이야 지금. 아,
이거는 이제 택티컬 오일일이라는 브랜드고, 이 가방 어떻노 친구야?
음, 가방 멋지네.
가방 가방 좋지?
어, 야, 음,
이 가방이 이제 브랜드가 What You Need라고 이제 한국의 크로스피터 엘엔님이 하시는 브랜드거든.
음, 음, 음,
이번에 운이 좋아가지고 What You Need 크루 이 기, 이 기에 이제 합격이 돼가지고 이제 내가 동현이 형님이랑 막 정원 형님이랑 선배들 보러 가잖아.
음,
서울에 한 번씩 가잖아. 근데 거기서 내가 좀 최근에 배웠던 점이 뭐냐면, 어, 약간 운동하거나 이렇게 이런 것, 이런 것도 쉬, 쉬고 회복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더라고. 근데 우리 예를 들어서 이런 힘든 활동이나 뭐 운동 같은 걸 하게 되면
음, 이거 음,
보통 노동이라 생각한다 이거. 근데 나도 이제 올해부터는 마인드를 좀 바꾸려고.
그렇지.
이제 팔백 미터. 팔백 미터 뭐 금방 가겠네.
어, 금방 한 삼십 분 잡아야 되겠네.
금방 갈 것 같아. 올라갈 때 이 느낌 너무 좋다 진짜. 하체 튼튼해지는 느낌 이게, 이게 너무 좋다. 작년 그 재작년에 니랑 지리산 갔었나 장수야?
펌핑 느낌.
니랑 안 갔지?
아니, 내랑 같이.
니랑 지리산도 갔었지?
음,
아 그래, 니랑 지리산 갈 때 와 그때 올라갈 때 <laughs> 와 너무 힘들더라 진짜.
최고였지. 아, 빡시, 빡시더라. 어,
그 뭐 그거 있잖아, 천국의 계단 헬스장에
음, 어,
그때 코스가 중산리, 중산리 코스였다 얘가.
그렇지.
그냥 그 뭐 계속 일직선 코스더만.
음. 와, 경사 장난 아니더라, 이거, 그.
내 이번에 사실은
진짜, 와.
다 왔다. 딱 약간 오늘 코스가 적당히 기분 좋은 정도의 난이도다.
어, 괜찮다. 어.
여기 빡세지도 않고, 근데 숨도 차고 운동도 되고, 그리고 왕복 한 시간 코스고,
어. 어. 좋네. 말할 수 있는 정도는.
말할 수 있는 딱 적당한 강도네. 다음에도 이 코스 한 번씩 올까?
어, 괜찮네.
북문에서 고단봉까지 원점 회귀. 내가 딱 말한 대로지. 지금 우리 한지 얼마나 됐노? 아, 지금 사십칠 분이다.
한 시간 안 됐나?
사십칠 분.
한 시간 됐지?
어. 야, 그러면 왕복 한 시간 반 되겠는데?
사십칠 분인가? 그랬네.
지금 딱 사십칠 분째다.
음.
와, 겨울산.
와우. 야. 와.
어때?
최고다. 와. 카메라 안 당기.
좋다, 좋아. 아, 진짜. 건강해진다, 건강해져.
건강해진 느낌.
그러니까 산에 와야 돼, 사람은. 숨이 차고 이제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고.
난 사는 거 좋지.
바다도 좋은데 난 산에 왔을 때 만족감이 더 크다. 네, 맞지? 바다보다는 산이, 산이 더 좋은 것 같아. 와. 아.
오우, 난 맞네.
올해는 산 좀 많이 타자 같이. 어. 저기 금정, 금정구 해동수원지라는 곳이고, 저는 낙동강. 그리고 우리 아까 걸어 올라왔던 데가 저기다. 바로 북문이다.
아, 저쪽.
어.
어.
갑시다 이제. 자, 새해 첫날을 친구와 오늘 북문, 북문에서 고단봉까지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영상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